자, 다음은 우리가 생각하는 토지 투자는 어떠한 방식을 말하는 걸까? 자, 보통 일반 사람들은 이러한 농가 밭을 사서 가격이 오르면 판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자, 이거는 우리 옛날 박정희 정권 때 경제가 발전할 때 그때 당시에는 이런 땅이 굉장히 좋은 땅이었어요. 그때는 식량도 부족했고 식량이 부족하기에 식량을 지을 수 있는 땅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부자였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요즘 시대는 완전 바뀌었습니다. 밥을 굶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시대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보시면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경제가 굉장히 발전돼 있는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런 땅들은 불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요즘 사회에서, 현대 사회에서는 토지 투자란 어떤 걸 말하는 걸까? 자, 우리 현재 거주하고 있는 곳 주변을 한번 쭉 둘러보세요. 과연 빈 농가 밭이 있습니까? 없죠. 예, 없을 겁니다. 물론 시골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도시에 계시는 분들은 농가 밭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토지 투자 트렌드는 이 주택이 현재로서는 있지만은, 자, 이 주택을 머릿속에 지어버리면 땅으로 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땅의 가치를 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주택이 위에 있지만은 그 땅의 가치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주택을 머릿속에 지우고 땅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땅의 이용 가치는 어떻게 바뀔 건지. 자, 그림과 같이 부산의 일광 해수욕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바닷가 접한 촌집이에요. 보세요. 바닷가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렇죠? 뭔가 태풍이 불거나 요즘같이 비가 굉장히 많이 온다. 여기가 잠길 가능성도 있고요. 다소 주택으로서는 뷰가 굉장히 이쁠진 모르겠지만 습하고 굉장히 위험해 보입니다. 어, 하지만 주택의 가치가 지금은 어떻게 이용 가치가 바뀌었냐. 자, 보면 현재는 자, 이런 식으로 프랜차이즈 커피숍이 들어오면서 바다 조망을 활용한 카페로 바뀌었다 보시면 돼요. 시대가 이런 식으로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바닷가 촌집 또한 마찬가지 촌집의 활용 가치가 유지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는 그 촌집을 사들여서 이런 프랜차이즈 커피숍으로 바꾸고 임대를 놓는다든지 장사를 한다는 말입니다. 자, 두 번째 하나 더 볼게요. 지나가다가 이런 땅 보셨습니까? 아마 보신 분들이 극히 드물 겁니다. 왜냐? 이런 땅은 그냥 무심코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런 땅도 그냥 가만히 방치해 놨을 때는 무심코 지나가는 땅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이 땅을 활용해서 이용 가치를 높여서 자, 이런 식으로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짜리의 상가주택으로 만약에 만들게 되었다. 그러면 그 땅의 활용 가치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옆에 있는 절벽 같은 땅이 이 바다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바다가 보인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자, 이렇게 높은 상가주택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옆에 대형 커피숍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는 파스타집을 운영하고 있다 보시면 돼요. 나름 소형 건물인데 머리를 굉장히 잘 썼죠. 그래서 앞뒤 옆 도로 접해 있는 땅을 상가주택으로 바꾸어서 이용가치를 높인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단독주택 물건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주택의 가치로 보면은 현저하게 이 주택의 가치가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제 해리단길이라는 곳에 위치한 주택이거든요. 어, 과거에는 해리단길이라는 주택은 바로 앞에 기차가 지나가는 그런 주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는 어떻게 바뀌었냐? 자, 이런 식으로 상업용 건물로 바뀌면서 현재는 월세를 삼십오만 원 받던 걸 삼백오십만 원까지 가격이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때는 기차가 바로 앞에 지나갔기 때문에 주거의 가치로서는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월세를 그때 당시에 천에 삼십오만 원 그 정도밖에 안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동해선이 폐선이 되고 철도 부지가 공원화로 바뀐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주변 상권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원래 역세권과 가까운 주택이었지만은 중간에 기찻길이 단절돼 있기 때문에 역까지 가려면 삥 둘러 갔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기찻길이 폐선되고 나서 바로 역으로 직통할 수 있게 건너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자 상권이 살아나면서 자, 이런 주택들이 현재는 파스타집으로 바뀌면서 월세가 열 배 정도 뛰었다. 자, 그에 맞게끔 땅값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자, 요 바로 옆에 보이시죠? 코너 자리. 이 건물이 평당 육천 가까이 물건이 나와 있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건물을 보면 평당 오천만 원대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원래는 낙후된 주택이었지만 상업용 건물로 바뀌면서 현재는 상권이 굉장히 번화한 해리단길이라는 테마거리로 바뀌었다. 자, 그러자 월세가 폭등하고 땅값도 폭등했다. 자, 그러한 내용입니다. 제가 뒤에서 또 자세하게 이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하나 더 볼게요. 여기 주차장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광안리라는 바닷가 쪽이거든요. 자, 그런데 과거에는 바닷가 라인보다는 우리 부산의 중심, 뭐 광복동이라든지 서면 이런 쪽이 번화했었거든요. 자, 그런데 요즘에 바다 프리미엄이 점점 높아지면서 이 바닷가 라인으로 해서 상권이 굉장히 번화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자 이렇게 주차장으로 활용했던 어, 이러한 빈 공터가 현재 가치로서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 이게 토지 면적이 육십사 평밖에 안 돼요. 토지 정보를 보면 면적이 육십사 평입니다. 어, 굉장히 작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빈 땅일 때와 그 다음에 건물을 올렸을 때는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자, 그래서 빈 땅이었을 때 보고 육십사 평짜리 토지에 어떻게 지어졌는지, 자, 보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은 건물로 바뀌었죠. 지금 현재 십이 층짜리 풀빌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자, 일, 이 층은 커피숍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삼, 사 층은 뭔가 스튜디오라든지 사무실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층은 현재 숙박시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룻밤에 오십만 원이 넘어요. 그래서 주차장일 때와 현재 이렇게 풀빌라일 때는 극명하게 이용가치가 달라졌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요새 주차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까다로워졌지만, 자, 여기 타워 주차장을 넣어서 주차법을 피해가고요. 그리고 삼백 미터 이내에 부설 주차장을 마련하게 되면, 어, 이렇게 건축 허가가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땅의 면적이 좀 작더라도 충분히 이렇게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가치보다는 미래에 나중에 어떻게 이 땅이 바뀔 수 있는지 이 미래 가치를 볼 줄 아셔야 토지 투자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